안녕하십니까. 원주의 산장지기입니다. 오늘은 어제도 비가 오고 그래가지고서 아침 9시쯤 세트장 가려고 했더니 바람이 좀 불고 그래서 약간 찜찜하긴 했는데 그래도 한 이틀 세트장을 못 갔기 때문에 세트장을 갔습니다. 가니까 바로 물총새가 와가지고 딱 새 집으로 다 살령하려고 했다고 얹어놓은 새 집 위에 앉아가지고 포즈를 몇 번 취해주고 그러다가 날아가는데, 그러고 나더니까 여기 지금 보여드리는 요거 지금 보여드리는 거 요거가 얘가 그 원앙이 세트장 가까이까지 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원앙은 우리가 흔히 알기에 부부 사이가 엄청 좋은 줄 아는데 그건 아니라고 그러네요. 그 암컷이 지금 그 포란하러 굴에 들어가면은 이때다 싶어 수컷은 바로 어디 멀리 가버린답니다. 그 의리 하나도 없는 놈이죠. 그러니까 물총새 같은 경우는 새끼가 나오거나 암컷이 포란하러 들어가거나 죽으나 사나 먹이를 잡아다 날았는데, 지금 보여드리는 건 지금 왜가리를 지금 날아가는 것 같아 카메라를 잘 찍었는데 핀이 또 잘 맞는 것 같으네요.
이제 얼추 돼가네. 아직 다 안 돼.
그래서 지금 왜가리도 가끔가다 멋진 봄이 나오면 찍어둡니다. 이렇게 왜가리가 우리 여기 하천에서는 서열이 제일 높은 새인데 지금 모처럼 참새도 한 마리 왔길래 지금 완샷으로 다 찍어줬습니다. 참새가 아주 그 눈이 참 착하게 생겼죠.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이게 주홍부전나비라고 하는 건데, 이게 알고 보면 굉장히 귀한 겁니다. 이게 국제보호종이라고 하나의 큰 주홍부전나비가, 이거는 국제보호종이랍니다. 이게 큰 종류인지 작은 종류인지 확실치는 않은데 큰 종류 주홍부전나비라 그러면 국제보호종이 맞습니다. 네이버에서 검색해 봤어요. 작년에도 이게 와가지고 그 모델을 많이 해줘가지고 촬영하면 시간 잘 보냈는데 올해도 또 왔네 이게.
이게 녹색 풀인데 이게 주홍색이 탁 비추니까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